안녕하세요. 어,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노래하는 사람이라면 알아야 할 조금 더 중요한 얘기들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불러도 대답을 하지 않아. 오래 기다릴게. 반드시 너를 찾을게.
배에 힘이 항상 들어가야 되고 정리가 잘 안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호흡을 제일 잘못된 방법이 호흡을 어렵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연습해봐요. 이렇게 호흡 내뱉으면서 거기에 소리를 섞는다. 배에서부터 소리가 나온다. 네, 알겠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Everybody loves the things you do, from the way you talk. We all say I'm getting old, and medicine less.
일단 내가 봤을 때 제일 지금 큰 문제점은 발음이 정확하지가 않고 모든 음이 너무 이어져요. 너무 둥그래, 노래들이 다. 보컬이 연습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이미지 트레이닝이에요. 상상하고 생각하고 창의적으로 항상 나의 몸 속에 소리를 그리고 이런 작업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냥 생각만 해보세요. 조금 더 높은 음을 내야겠다. 지금 내가 부르는 것보다 조금 더 높은 음을 낸다라고 생각만 하고 불러도 피치는 엄청 좋아져요.
그대 사랑합니다.
<laughs> 오케이. 말고 가만히 서서 그냥 숨 쉬어봐요. 오케이, 가슴 들리죠? 잘못된 거예요. 네. 가슴에 손 대고 가슴은 오히려 집어넣는다고 생각하고 배를 내미는 거예요.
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 앞
어, 앞으로 튀어나오게끔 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안에서 머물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전달력이 없어요. 사람들한테 노래를 했을 때 그 사람한테 전달이 돼야 되는데 혼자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하얗게 피어난 얼음꽃 하나가 너에게만 나는 아주 바쁜 사람.
네네네네네네 이런 버릇이 있어요. 오케이? 근데 이거 아주 나쁜 버릇이에요. 근데 오랫동안 노래를 아마 그렇게 부른 것 같아요. 내가 느끼기에. 그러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항상 앞으로 먼저 나아가고, 그리고 연습할 때 제일 중요한 거 항상 이미지 트레이닝하고 생각하고 상상하고 내 소리가 어떻게 가는지 기억하고.
눈부신 햇살이
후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난 나의 행복이죠.
이야, 두장 박수!